자, 팔 페이지. 자, 개념 저기 우리가 중이하 이제 들어가면서 우리가 듬성듬성 지금 외심과 내심은 예전에 평행사변형까지 수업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직사각형 마름모 거기까지 수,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 다른 휘네 학교하고 다른 학교하고 좀 중첩이 저기 엇갈린 부분이 있어가지고 일 학기 때 좀 수업을 했었는데 그 부분까지 좀 감안하고 여러분 좀 수업을 할게요. 자, 팔 페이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과 밑각 이렇게 있는데, 먼저 여러분들이 그 우리가 도형을 배우다 보면 여기서는 이제 용어가 좀 빠졌는데요. 정의하고 성질을 여러분들 조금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이 민재가 이제 태어나게 되면, 우리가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 그 아이의 이름을 정해주죠. 그래가지고 그 아이의 이름을 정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근데 그 아이가 자라나면서 성격이 조금 이렇게 예의 바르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 쾌활하기도 하기도 하고 남을 배려하는 어떤 성격들이 나타나죠. 예를 들어서 정의하고 나중에 우리가 정리라는 용어가 있, 있는데 정의하고 정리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가 좀 교과 과정에서 좀 빠져버린 게 없어진 것 같아. 이제 정의라는 말의 의미는 말 그대로 어떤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름을 정해주는 거. 그러니까 어떤 도형이 있으면 그 도형, 우리는 정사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하죠?
세 변의 길이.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우리는 정삼각형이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정삼각형의 특징이 있어요. 성질이 있어요. 이게 뭐가 되냐면 각도가 다 육십 도로 똑같아. 자, 이런 성질들이 나타나죠. 그런 것을 또 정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그런 건 없는데, 자, 일단은 우리가 항상 어떤 단원에 들어가면 또 새로운 용어라든지 기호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명칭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해가지고 밑각이라는 용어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 아시다시피 이등변 삼각형은 뭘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죠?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A, B, C 이렇게 있다라면 A, B의 길이하고 A, C의 길이가 같은 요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는데, 이등변 삼각형에 세 각이 있는데요. 하나, 둘, 세 개로 이렇게 각이 있는데 그 세 각 중 길이가 같은 두, 변이 이루는 이 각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꼭지각이야. 그냥 각이 아니라 꼭지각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정해놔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리고 끝에 있는 이런 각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밑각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요건 이해됐습니까? 꼭지각과 밑각의 의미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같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두 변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우리는 꼭지각이라고 하고, 그 두 변의 끝에 있는 그 밑에 있는 그 각을 우리는 밑각이다 라고 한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의 성질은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같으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면 얘하고 얘 각의 밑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팔 페이지 예제 일 번 문제 한 번만 봅시다. 예제 일 번 봅시다. 우리 민재 누구 생각하니? 다음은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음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중간고사에 최근, 뭐 최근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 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거의 단골 문제였습니다. 월봉이나 봉산의 서술형 문제의 단골 문제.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 밑각의 크기가 같음을 증명해 보십시오 라는 건데, 여러분들 이걸 하기 전에 우리가 기본 베이스를 좀 짜봅시다. 우영아 보자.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정확하게 몇 개가 있죠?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준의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몇, 몇 개가 있냐면 세 개가 있어. 뭐가 있을까?
S S S
S, S, S 합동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있어?
S A S
S, A, S 합동 조건 있고, 그래서 어때요?
A S
A, S, A 합동 조건 있죠? 자, 그래서 선생님 그거 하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것 같아. 요건 뭐죠?
아,
으, 이게 쌌어. 야, 똥을 어때요? 쌌어. 쌌어. 그랬을 때 어때요? 똥에서 어때요? 김이 모락모락 나요. 이해됐지? 그러니까 어때요? 응 하고 나면, 민지야, 응 하고 나면 기분이 굉장히 좋잖아.
네.
그치? 통쾌하죠? 시원하죠? 아싸! 이해됐지? 싸고, 응 싸고, 모락모락 나서 기분이 아싸! 그래서 A가 앵글을 말하고요. S가 변을 말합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몇 가지가 있냐면 세 가지가 있는데, 추후로 우리는 두 가지를 더 배울 거야. 추후로 더 배우는데, 일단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아니, 자, 이등변 삼각형이면, 이해됐어요? 자, 선생님. 자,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있어.
책에서 하라는 대로 할게요. A, B, C가 있는데 문제 하라는 대로 할게요. 그림과 같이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 이등분선이라고 하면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 같다 이 말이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죠? 그 다음에 이 각하고 이 각 크기가 같은 거, 그 다음에 여기를 뭐 D라고 놨네요. 그러면 삼각형이 얘 하나, 얘 하나 두 개가 되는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어떻게 되냐면 합동이 돼요. 무슨 합동 조건이 될까?
S A
S, A, S 합동 조건이 되죠. 봐봐, 이거 두 개로 얼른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분리를 한다라고 하면 분리를 한다라고 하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고 요 길이가 공통이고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가 같잖아. 그러니까 뭐가 돼요?
S A S
S, A, S 합동 조건이 된다 이 말입니다. 요건 이해되니 안 되니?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렇게 겹쳐지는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는 겹쳐지죠. 합동이 된다라고 하면 그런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대응각이라고 하죠. 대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하고 얘는 크기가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증명을 하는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일 번 여러분 그대로 따라갑시다. 문제 봅시다. 에이비하고 어디가 같아요?
어 A C
그 가자리에다가 에이씨 쓰세요. 가자리에다가 에이씨 쓰세요. 자, 비에이디하고 어디하고 같습니까?
B
씨에이디가 돼요. 여러분 대응 점의 순서대로 읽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씨에이디가 이렇게 되는 거죠. 다는 어떻게 되죠?
A D.
그렇죠. 에이디가 공통이 되죠. 그래서 무슨 합동 조건이 된다? S, A, S 합동 조건이 된다. 어려운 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이해됐지? 유제. 자, 일 다시 일 번이나 일 다시 이 번은 안 해도 되겠죠.
예.
그런데 유제 일 다시 이 번 한 번만 봐볼까요? 유제 일 다시 이 번에서 여러분들 잘 봐봐. 선생님 그림 그려줘 볼 테니까. 자, 여기하고 여기 길이가 같고요. 자, 문제 잘 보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나왔냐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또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오케이. 자, 그래가지고 여기가 육십오 도라고 나왔네? 그러면 당연히 여기 각도가 몇 도가 되겠어요?
육십오 도.
육십오 도가 되겠네요. 그런데 여기가 육십오 도인데 이거 초등학생 문제죠. 여기도 육십오 도가 되는 거야. 밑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
예.
얘가 육십오 도가 되네. 그러면 얘하고 얘 다음에 백삼십 도가 되네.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돼? 오십 도 이렇게 된다 이 말이 되겠지. 여기까지 돼야 안 돼. 그리고 여러분들 도형 쪽에서 선생님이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는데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의 합은 얘가 된다라는 거 생각나십니까?
네.
요거 이해돼 안 돼? 지금 여기 봐봐. 이런 상태에서 여기가 육십, 오십 도가 되는데 이 각은 얼마인지 모르겠어. 즉 이 각은 얼마인지 모르겠어.
얘하고 얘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 육십오 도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이 각도 찾아질 수 있겠죠? 민재야, 틀리면 고치면 된다라는 생각을 버리셔야 돼.
네?
알겠지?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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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에, 즉 이등변 삼각형에서 밑각의 크기는 어떻게 되냐면 같게 되는데, 민재 뭐 있어?
아니요. 그 안 보여가지고 이걸로 골랐어.
어, 어, 밑각의 크기는 서로 같은데요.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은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어떻게 되냐면, 이제 책에서 나오는 내용이 되는데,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이 선은 밑변을 어떻게 되냐면, 얘가 밑변이 이렇게 있죠. 밑변을 수직 이등분합니다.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똑같게 이등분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바로 증명이 돼요. 어차피 여러분 봐봐. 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어떻게 되냐면 합동이야. 합동이야. 그런데 합동이 되면 이 길이하고 어차피 여기 선과 여기 선의 길이는 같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봐봐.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가 같거든? 근데 이 각과 이 각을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 백팔십 도가 돼야 되잖아. 백팔십 도를 똑같이 둘로 쪼갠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는 몇 도가 되는 거야? 구십 도가 된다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라는 건데, 왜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증명하는 과정이 예제 이 번에 나와 있어요. 우영아 많이 졸립지? 우쭈쭈 우영이도 졸립구나. 자, 예제 이 번 한번 볼게요. 우와, 우리 민재 눈이 커져버렸는데 왕방울만 해줬어요. 자, 예제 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가, 나, 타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 그대로 따라갑시다. 비디하고 어디 길이가 같아요?
D C.
씨디가 같습니다. 어느 연필 잡자. 비디하고 어디가 같아요? 씨디가 같고요. 각 에이비디, 에이디비하고 에이디씨가 같아요.
에이티씨
그런데 에이디비하고 에이디씨 합은 몇 도가 된다?
백팔십
백팔십 도가 된다. 그래서 백팔십 도가 된다라고 하면 에이디비하고 에이씨디는 몇 도가 된다? 나 자리에 에이씨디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에이디하고 누구하고는 수직이 됩니까?
비씨.
비씨, 비씨하고는 수직이 됩니다. 이랬죠? 그래서 에이디는 비씨를 수직이등분한다 라는 거. 민재 어려운 건 있니 없니? 동희야 어려운 거 있어 없어? 동희도 많이 졸립지? 자, 유제 이 번, 이 다시 일 번하고 이 다시 이 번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 이렇게 있는데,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은 각 B하고 밑각의 크기가 같으면, 아니 예를 들어서 삼각형에서 각이 두 개가 같아. 그러면 어쩐다? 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이런 의미야. 이건 이해됐나요? 우리가 이해됐니? 자, 예제 오 번입니까?
삼 번이요.
아, 삼 번입니까? 예제 삼 번 한번 보자. 다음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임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가나다에 알맞은 말을 써 넣어 보십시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하고 각 C가 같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과 비씨의 교점을 D라고 합니다. 에이비디와 에이씨디에서 비에이디, 각 비에이디하고 씨에이디가 같습니다. 비에이디하고 씨에이디가 같대. 에이디는 공통이래. 세 내각의 크기합은 백팔십 도래. 에이디비하고 어디가 같을까?
A, B, C, D.
에이디씨 써보세요. 에이디씨. 자, 그래서 무슨 합동 조건?
에스에이에스?
S, 에이에스가 되죠. 그 기역, 니은, 디귿 봐보세요. 기역에서 S, A, 아, 기역에서 A를 증명했네요. 에스에이에스가 아니구나. 각 기역에서 A를 증명했고, 니은에서 S를 증명했고, 가, 디귿에서 A를 또 증명했죠.
아, 에이에스구나.
그럼 무슨 합동 조건?
에이에스에이.
에이에스에이. 이해됐죠? 유제 삼 다시 일 번 어렵지 않으니까 안 할게요. 자, 유제. 이 문제는 검, 엄청 중요해. 예제 사 번 문제 봐보자. 이거, 이거 동현아, 민재야.
네.
K,
민재는 이거 보면 기분이 좋잖아. 요걸 보고 있으면.
아, 어, 어, 어.
어, 어, 리얼리티가 있어. 똥을 싸서 김이 모락모락 나고, 동현, 동현아. 아니, 도, 됐어, 민재?
저는요.
그 다음에 어때요? 기분이 아싸 이렇게 기분 좋다. 자, 예제 사 번 한번 볼게요. 동현아. 예제 사 번 문제를 봐보면 요렇게 생겨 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이걸, 이걸 그대로 이렇게 갖다 접었대. 이렇게 그대로 갖다 접었대. 이걸 그대로 이렇게 갖다 접은 거야. 자, 그러면 문제에서 다른 건 아무것도 없고요. 어떤 삼각형입니까? 씨비디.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C가 있고, 여기가 B가 있고, 여기가 D가 있는데, 씨비디 이 각도하고 크기가 같은 것을 모두 말해보세요 라는 건데, 자, 이 각의 크기하고 같은 데는 잘 봐보자. 눈 동글동글하게 떠야 돼. 이거 그대로 접었으니까 여기에 이렇게 되겠죠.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건 이해돼요?
그대로 이렇게 갖다 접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얘하고 얘가 뭐가 돼요? 엇각이 되죠. 엇각. 엇각으로 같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금 같은 것은 지금 각 C, B, D하고 같은 것은 A, C, B, C.
A B
각 A, B, C도 되고 각 A, C, B도 된다는 거. 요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도형은 무슨 도형? 겹쳐져서 만들어지는 이 도형은 무슨 도형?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요? 그냥 어려운 건 있어? 자, 그 다음에 유제 사 다시 일 번. 유제 사 다시 일 번은 여러분들 이 도형이 거꾸로 되어 있는데, 이 도형이 거꾸로 되어 있는데, 이 도형을 그대로 이렇게 접었대. 이거.
팔 센티미터.
이거, 이거 그대로 이렇게 접었대. 자, 여기가 팔 센티미터래요. 그럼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될까?
팔.
팔 센티미터. 왜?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가 같고 엇각으로 같으니까 얘까지 이해돼야 안 돼. 여기 길이가 뭐 십 센티미터 나왔는데 큰 의미는 없죠? 우리가 어려운 거 있니 없니? 없죠? 어렵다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자, 여러분들 그 이 번 한 번만 봐볼까요? 십일 페이지에 이 번. 여러분들 두 직선이 평행하다라는 정보를 깔아주면 여러분 어떤 정보를 깔아주는지 아세요?
그거 어 억각
보조선.
보조선?
까비.
억각 억각의 크기가 같고.
그렇죠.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정보는 무조건 깔아준 겁니다. 그리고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가 같으려면 두 직선은 항상 어찌해야 됩니까?
평행.
평행해야 돼요. 알겠죠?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번은 어렵지 않아요. 평행하다는 정보 깔아줬으니까. 사 번에다가 별표. 사 번에다가 별표 해놓으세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과제를 내주게 되면 도형 이제 이 여러분 이 학기 문제에서는 도형 문제가 조금 많이 나오는데요. 도형은 과제를 할 때 좀 그려보면서 문제를 접근하세요. 알겠죠? 자, 여기 봐보자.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뭐라고 나냐면 B, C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서 문제 잘 보세요. 동현아, 눈 동그랗게 떠야 된다.
네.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가 같아, 같게 쪼개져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쪼개져 가지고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가 같게끔 얘가 설정이 됐다랍니다. 자, 여기가 오십이 도래요.
그리고 이 여기가 이등변이다입니다. 그러면 이건 여러분들 어, 선생님이 이 그림이 복잡하게 보여서 여러분들을 설명해 주는 거지 크게 어려운 건 아니야. 봐봐. 자, 여기에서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오십이 도가 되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백팔십 도에서 오십이 도를 빼주게 되면 몇 도가 돼?
백, 백이십팔,
백이십팔을 둘로 이렇게 쪼개놨네?
육십사,
그럼 여기가 육십사가 됩니까? 백이십팔을 둘로 하니까 육십사가 돼요? 어, 육십사를 또 여기선 둘로 쪼개놨네?
삼십이,
여기는 당연히 얼마가 돼요? 삼십이가 되고 삼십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사가 되니까 여기 각도는 얼마가 돼요? 여기 각도는
삼십육,
백삼십육은 아닌 것 같은데 이하고 얘 더해서 백팔십이 돼야 되니까 백십육 도가 돼야 되겠죠?
얘가 백팔십이구나.
여기까지 되지? 백십육 도를 둘로 쪼개놨네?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 백십육 도를 둘로 쪼개놨다고 여기가 백십육 도인데?
오십팔, 팔.
오십팔. 그러면 여기도 오십팔이죠. 그러면 여러분 잘 봐봐. 선생님이 항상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슨 공식? 얘를 무슨 공식이라고 한다고?
십팔,
깃발 공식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얘하고 얘를 더해준 거 오십팔이 돼야 된다 이런 의미야. 그러면 x는 얼마가 되겠어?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x는 삼십, 이십육이 됩니까? 자, 지금 한번 해가지고 아무튼 그림 그려가지고 답만 선생님 다 알려줬는데 뭐 노트에다가 여러분 문제 풀어봐야 돼요. 잠깐만, 빨간 거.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좀 더 빠르게 할게. 다음 페이지에 여러분들 구 번 문제를 봐보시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또 정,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걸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팔 번 문제 한 번만 봐볼까요? 팔 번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십 센티미터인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씨의 중점을 지나고 에이씨의 중점을 지나고 비씨하고 만나는 점을 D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림을 이왕이면 민지 항상 말하지만 그림을 그려, 도형을 그려보라고 그랬어. 자, 이렇게 있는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데 이 길이의 한 가운 저기 어디가 있죠? 어, 여기 길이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끔 이 한가운데를 해가지고 여기서 수직으로 이렇게 내렸대. 수직으로. 그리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뭐라고 놨냐? 여기서 E라고 나와 있고 여기가 A가 되고 B가 되고 C가 되고 여기서 여기는 M이 되고 여기는 D가 되고 자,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그러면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십이야. 그럼 당연히 여기 길이도 얼마가 되겠어? 십이야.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돼?
오,
오가 되고 여기도 오가 된다라는 것 정도는 아시겠죠? 여기까지 이해되니 안 되니? 자, 그런데 자, 문제를 봐보자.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요건 이해돼 안 돼? 자, 여기까지는 받아들이겠죠? 자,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뭔 이야기를 했냐면 어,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이등변 삼각형에서 에이씨의 중점을 M이라고 하고 비씨하고 만나는 점을 D라고 하고 비에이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E라고 했는데 에이이의 길이를 찾아내십시오. 이 길이를 찾아내십시오. 이렇게 나와 있거든. 민재야, 눈 희번덕 하지 마시고. 자, 여러분들 봐보자. 얘하고 얘는 어떻게 됩니까? 막꼭지각의 크기가 된다 이 말이죠. 막꼭지각의 크기가 된다라는 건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봐보자. 얘하고 얘 각의 크기가 같고, 그러면 여기를 선생님이 A라고 한번 해볼게요. A라고 해볼게. 여기를 B라고 놔볼게. B라고 놔볼게. A 더하기 B는 몇 도가 돼야 돼? A 더하기 B는 구십 도가 돼야 돼.
구십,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 깃발 공식에 의하면, 요 깃발 공식에 의하면, 자, 여기 봐봐. 여기가 요, 요 삼각형 한번 봐볼까요? 여기가 A니까 여기 각도는 당연히 뭐가 돼야 될 것 같아? 자, 여기 이 그림에서 A 더하기 B는 몇 도가 된다고?
구십,
그런데 A 더하기 B가 구십 도가 되고요. 이 각의 크기를 A라고 했고 얘 각의 크기를 A라고 했잖아. 요 큰 삼각형 보여 안 보여?
네,
그러면 얘하고 얘 더하면 또 몇 도가 돼야 되냐고.
구십 도.
그러면 여기 각도가 당연히 뭐가 되겠어?
아,
B가 돼야 되겠죠. A 더하기 B가 구십 도가 이렇게 나, 나온다고 했으니까. 오빠 이해돼 안 돼? 우영아 이해됐어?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을 봐보세요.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 돼? 그러면 얘하고 얘 각, 기, 각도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이 길이가 오가 되죠. 당연히 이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오.
에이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가 된다는 거 이렇게 찾아집니다. 자, 그러면 구 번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러분들 할 수 있겠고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여러분들 조금 빠르게 하고 쟤네들 외우고 있는 동안, 자, 이거 일단은 여기까지 끊어주세요. 이등변 삼각형.